이백칠십사 번에 수열 에이엔 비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제곱 더하기 사비엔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맞지? 자, 가조건. 시그마 에이엔 마이너스 이비엔이 삼으로 수렴했다 하니까 이 친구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마이너스 이비엔은 어디로 간다? 영으로 가겠네. 나 조건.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 비엔 곱한 게 이렇게 부등, 부등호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을 때 n을 무한대로 이렇게 다 보내버리면 좌변 얼마? 삼으로 가고 우변 얼마? 삼으로 가니까 우리 limit 에이엔, 비엔 곱한 것 이 친구도 어디로 간다? 삼으로 가겠네. 그러면 문제에서 나와 있는 에이엔제곱 더하기 사비엔의 제곱이라는 거는 에이엔 마이너스 이비엔을 전체 제곱해서 더하기 사에이엔 비엔 한 거네. 맞지? 그럼 여기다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고 있는 거잖아. 그럼 우변에 여기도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되겠네. 자, 이 친구 어디로 간다? 영으로 갔고 에이엔 비엔 얘는 어디로 갔다? 삼으로 갔네. 맞지? 그래서 어, 사 곱하기 삼 해서 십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겠네.